들으면서 속 좀 쓰리겠는데? <laughs> 뭐 반박할 내용도 없죠, 이건. 아, 키가 막혔네. 이건 뭐 어쩔 수 없지. 인정할 수밖에 없지. 와, 세다. <laughs> 자, 다음. 음. 방금 저스디스 존나 아저씨 같았어. <laughs> 존나 아저씨 같았어, 방금.
던말릭님이 도엠씨를 디스를 했고 제가 먼저 광역 디스를 했죠.
<laughs> 아, 던말릭이 맨 처음에 상구를 깠었어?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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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난 지금 얘가 들고 나온 소품부터 짜치는 것 같아. 어, 난 이 소품 굉장히 짜친다고 봐, 지금. 아, 뭔가 그냥 총도 아니고 모기약을, 아니 그래, 총이면 문제가 되지. <laughs> 이제 총질은 안 하고.
요즘 총은 안 쏘죠?
<laughs>
준영이 킴이랑 가지. 음원 미션에서 가사 까먹어서 프리스타일 한 거 몰랐지.
오,
애벌레 개수 세번이 열두 마리. 혹시 너 머리 안 감니?
당연하지. 저거 하면 머리를 못 감아요. <laughs> 이걸 따고 어떻게 머리를 감어. 저거는 찰박찰박 이렇게 씻는 수밖에 없어. 그래서 냄새나서 잘 안 하긴 하지. <laughs>
얘 블라세 따까리.
쟤는 또 블라세 따까리네.
애 썩어놓은 따까리지?
블라세 따까리. 아씨. 완벽히 정리. 내가 너 미워? 그럼 네 실력을 키워.
<laughs> 그 모기약 이렇게 칠 때 노래 음악을 거기에 맞게 이제 딱 킥드럼을 둥둥둥둥둥 치면서 편곡한 거, 그거 좋았고요. <laughs> 그, 그런 걸로 어, 준비를 나름 열심히 했네. 모기 가지고, 모기약 가지고. 랩적으로도 무난해요. 일단 보면서 뭐랄까, 음, 뭐 그래, 뭐 이 정도라면, 어, 이 정도라면 나쁘지 않아? 라는 정도의 어떤 그런 rhyming이고, 어, 내가 미워? 실력을 키워. 마지막 rhyming도 괜찮았고,
내가 너 미워? 그럼 네 실력을 키워.
확실하게 들리게 해서 상대방을 까내리는데 이제 포인트를 준 랩이었고, 그래서 굉장히 쉬운 플로우로 간 무난하고 평타 치는 rhyming에 모기약 소품으로 이제 부족함을 메웠다.
완벽히 정리.
예, 뭐 그 정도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 가볼게요.
이상이 어딨어? 저 따까리가 있어요. 인천의 자랑 비바이 그 다음은 너. 근데 여기 얘는 drop the beat 영상 탈락자.
<laughs> 그래?
얘는 drop the beat 영상 탈락자.
어. <laughs>
너가 날 상대로 고른 이유를 잘 알지. 넌 간판은 목이니까. 얘 더 좋아하지마 전부 내 덕이니까.
오. 우연인지 미리 알고 한 건지 모르겠는데 얘가 모기약으로 어, 모기 잡기 상대방의 그거를 또 정확하게 비유해서 우연히 맞아 떨어뜨린 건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에 그 포인트도 괜찮았고요.
다같이 황지상 따까리 S W U.
<laughs> 왜 따라하고 있어? <laughs> 저는 요걸 보고 나서는 칸한테, 예, 좀 힘이 실리는 느낌인데요. 일단 얘가 이제 황지상의 이제 산하에 있다. 어, 황지상 그늘에 있다. 그리고 얘도 이제 뭔가 애초에 랩이나 하는 거, 발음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뭔가 다른 래퍼들보다 단어를 많이 쓰는 래퍼란 말이야. 빠르게 랩을 하는 편이고 잘 들리게 쉽게 간다고 했는데도 애초에 글자 수가 몇 개 많기 때문에 좀 더 skillful하게 들리는 것도 있고, 그렇게 하는데도 내용적으로 이렇게 다 들렸으면 이거는 뭔가 사운드적으로 그리고 내용적으로도 윤을 엔에스더블유 윤 얘를 압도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나는 이건 칸이 이겼을 것 같은데. 자, 어쨌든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
더콰이엇 릴러말즈의 엔에스더블유 윤입니다.
아, 윤이가 이겼네?
축하드립니다.
어. 아니 뭐 내용적으로는 둘 다 뭐 비등비등했어. 근데 이거야. 이것도 윤이한 랩이 잘 들렸던 거야. 칸이 글자 수 몇 개 많고 이런 랩들이 관객들한테 어필이 안 된 거야. 어, 이거는 현장에서의 모니터 문제도 있는 거고 내가 볼 때는 안 들려서 그런 거야. 음. 그러니까 아까 걔 봐봐. 칠리노미 같은 경우 봐봐. 걔 같은 경우를 보면은 진짜 얘는 알아. 어떻게 디스를 해야 디스전에서의 진짜 디스를 평가하는 사람들이 관객인 걸 알고, 그리고 관객들한테 최대한 어필할 수 있게 진짜 뭐 말도 안 되게 느리고 거의 뭐 플로우가 없다시피 한 랩을 했어.
케이팝이 정도 갖고는 못 쳐 대박. 실력은 방구석이 딱이지.
그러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는 하여간 걔가 아니까 그걸 알고 이제 그렇게 한 건데, 아는 와중에도 하여간에 뭐 잘못 잡은 포인트들이 있었고, 칸하고 신세인 얘네가 이제 원래 지네가 하는 것보다 하여간에 덜 skillful하게 좀 덜 빠르고 랩 스킬로 상대방을 조져 죽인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하여간에 내용에 좀, 내용에 이제 비중을 많이 둔 그런 랩이긴 했는데 그럼에도 안 들렸다. 예. 이건 뭐 작전 잘못 짠 겁니다. 예. 더 쉽게 갔어야 돼요. 더 쉬운 플로우와 내용적으로 밟아 죽이겠다 뭐 이런 거기다만, 거기다만 포인트를 맞추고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오, 와 여기다 이 단어를 써가지고 맞췄다고, 와 이렇게 깐다고, 이런 포인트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현장에서 들리는 저걸 듣고 평가를 하는데 뭐 안 들리는데 뭐 어쩌겠어. 할 수 없지. <laughs> 어.
이 라운드 대결을 시작합니다.
자, 음, 요거 요 재밌는 적이잖아. <laughs>
그렇게 욕해놓고서 따라돈을 벌고 싶어. 이 노선 받고 팬들
야, 포인트 제대로 잡은 디스였어요. 예. 이전에 히스토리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어쨌든 이런 내용인데, 저기 뭐야 브이엠씨하고 던말릭하고 저스디스 얘네하고의 큐엠 얘네하고의 이제 뭔가 디스전 히스토리를 뭐 겪어본, 그거를 지켜본 사람들은 보면서 마팅이 갈 수밖에 없죠 지금. 심지어 당사자들이에요. 한 팀에 있는 모든 인원이 지금 현장에 있고 <laughs> 지금 현장에 있고 모든 인원이.
근데 왜 네 형은 딱 우리 마주쳐 말할까 한 명 간다 못해 네 명이 뭉쳤지. 여기 다 모였는데 한 명은 갔지, 한 명은 갔지.
<laughs>
가짜 승리 취의 이름 그대로지.
어... 들으면서 속 좀 쓰리겠는데? <laughs> 어? 지가 뭘 할 수는 없잖아 지금 여기서. 마, 마, 맞디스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잖아. 어, 속 좀 쓰리겠는데 <laughs> 저스디스가?
이거 하러 나온 사람 같아.
<laughs> 이거 알아. 와.
오디션 오디션 얘네 왜 여기 있어? 얘네 왜 여기 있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어이구야, 어이구야.
조건이 없는 상태에서 두들겨 맞으니까 기분이 썩 좋진 않았는데.
그치, 그치, 그치. 아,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아, 저스디스 존나 웃겼다. <laughs> 맨 그, 그 배틀을 시작한 멤버와 맨 마지막 그 배틀을 끝냈던 마지막 멤버가 지금 한 무대에 나와 있는 뭐 이런 재밌는 배틀이 연출이 됐는데, 어쨌든 이번 디스 배틀의 꽃이네요 지금. <laughs> 이번 용 쇼미 열한 번째 디스 배틀의 꽃이에요 지금. 어, 큐엠이 어, 어쨌든 뭐 내용적으로는 뭐 하여간에 지금 뭐 최고예요 지금. 예. 와, 이거를 어, 던말릭이 어떻게 받아쳤을까? 이게 좀 궁금해지는 포인트인데, 와, 이거 죽인다. 와, 이거 뭐 불판?
아니 좀 덜 익어 있어갖고 좀 익혀야 돼가지고 좀 익혀야 돼가지고 승희 형 디제이 drop the meat.
어이구. Drop the meat! Drop the meat! 와, 미치겠다. 고기를 떨궈봐, 고기.
삼 대 성인병 집어도 못 올리는 체급, 못 올리는 체급. 아니라고 힙합에 똑바로 해. 쪽팔리잖아.
<laughs> 와, 요거 셌다. 같은.
내가 딥플로우였으면 너랑 계약 안 함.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로스가 아마 포인트를 잡고 이러는데 꽤 뭐랄까 방향성을 제시했을 수도 있어요. 본토 힙합에서의 어떤 호전적인 어떤 그런 분위기나 상대방을 깎아내려서 진 누를 수 있는 어떤 그런 포인트를 어, 누구보다 잘할 테니까. 예.
이것 말고 디스할 게 없더라고. 근데 방송은 자꾸 너랑 나를 엮더라고.
와.
생각하는 것 같은 평범을 랩하는 실력도 평범한 거. 덜 익었네. 덜 익었네. 덜 익었어.
어. 야. 와, 이거는 이거네. 이거야말로 이제 정파와 사파 최고수들의 싸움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큐엠이 진짜 랩으로 내용의 조목조목을, 그러니까 내용을 조목조목 잘 써가지고 뻥 하고 터-, 터트렸어요. 그랬더니 던말릭 내가 <laughs> 비용신 비꼬면서 넌 이랬고 이랬고 이랬고, 어쨌든 고기에 비유하면서 들리는 고기, 체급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로스가 같은 식구예요. 얘네 저기 뭐야 브이엠씨에 있는 같은 패밀리라고. 같은 식구인데 잘 좀 해, 쪽팔리게. 어? 그밖에 못 이런 식으로
똑바로 해. 쪽팔리잖아. 똑.
<laughs> 자기 어쨌든 <laughs> 방송이라지만 자기 자기 식구를 씨발 까내리면서 자기 편에 힘을 쏟았단 말이에요. 와, 이거는 진짜 어 그러니까 조선 힙합과 어? <laughs> 조선 힙합과 브롱크스 힙합의 대결이다. 예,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문제인데, 와, 이거는 승패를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랩적으로는 큐엠한테 점수를 주고 싶어요. 뭔가 뭐 여덟 마디, 열여섯 마디 안에 이제 담은 내용, 사건의 개요라던가 그 사건에서 있었던 자질구레 에피소드들을 잘 설명했고, 그거에 맞춰서 상대방을 잘 까내렸고, 던말릭 같은 경우는 이제 하여간 던말릭은 얘는 랩으로는 한 포인트 이상은 하여간에 감흥을 주는 새끼여가지고 얘는 뭐 랩으로는 평가할 수 없어 이제. 여기서 그러니까 랩의 충실도로만 놓고 볼 때는 큐엠이 우세해. 랩의 충실도로만 놓고 보면. 근데 던말릭은 자기가 갖고 있는 장점이랑 다른 거를 잘 섞을 줄 알아. 얘네가 큐엠을 디스하기 위해서 준비했던 소품들과 어떤 이 분위기라던가 다른 멤버를 영입해서 같이 공격하는 뭐 이런 적이라던가 그걸 할 때 어색함이 전혀 없이 자기 랩하고 잘 녹일 줄 알아. 얘는 지금도 보면서 대단한 게 얘는 힙합이 갖고 있는 그 기본적인 어떤 뭐랄까 좀 호전적인, 힙합은 배틀을 기반으로 한 문화야. 힙합은 기본적으로 내가 너보다 나이 새끼야가 기본인 베이스에 깔려있는 게 힙합이야. 그냥 애초부터 그, 그 자세를 익히고 거기서 태어난 새끼 같은 어떤 그런 마음가짐을 가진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얘는. 그래가지고 난 얘는 볼 때마다 놀래. 여기서는 솔직히 뭐 누가 우세하다고 하기가 힘들어. 아마 현장에서는 던말릭한테 표를 줬을 가능성이 높아. 소품 쓰고 얘가 고기 뱉고 막 이런 퍼포먼스까지 너무 맞아 떨어져가지고. 큐엠은 그에 반해서 하여간에 되게 정공법으로 접-, 접근을 했는데 뭔가 그 정공법이란 거는 솔직히 사파가 쓰는 기술보다는 솔직히 재미는 없지. 어, 무림에서도 그렇잖아. 정파 고수는 항상 기본 초식으로 이긴다고 항상. 근데 씨발 기본 초식은 재미가 없잖아. 나는 그래서 이거 던말릭이 이겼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 뭔 큐엠이 못해서가 아니야. 이건 이제 접근법의 문제고 현장에서의 재미 문제야. 어쨌든 보자고. 어, 나도 궁금해.
축하드립니다. 저스디스 알티팀의 던 말릭입니다. 비트가 이겼다, 야.
<laughs> 덕화 비트였다고?
본인 팀 보내려고 좋은 비트 주시네.
저희도 다 이겨야 저스티스는 못 이겨.
으아. <laughs> 아, 기가 막혔네. 어? 기가 막혔네. 이건 뭐 어쩔 수 없지. 인정할 수밖에 없지. <laughs>
누군가 말했지 내 건 돈 안 되는 음악 편하게 촬영하려다가 내가 나올 줄은 몰랐겠지. 체급은 이렇게 키우는 거야. 위치가 만드는 게 아니라.
뭐 큐엠은 뭐 인트로 격으로 랩을 한 건데 얘는 그냥 성격이 너무 좋아서 문제인데 뭐 랩을 쓰는 거나 어쨌든 그런 작법에 있어서 그리고 내용을 전달하는 거에 있어서는 어쨌든 누차 칭찬을 했던 친구니까 랩 스킬이야 말할 것도 없고.
전용을 좋아하는 물만두 불량했던 승의 출신은 구갑부. 반팔티 녀석은 좀 한번 쳐줘.
<laughs>
루스 형도 회심하지 마. 나는 형을 너무 퍽퍽한 등심이니까.
크루셔스타는 뭐랄까 하여간에 뭐 짬이 있는 래퍼 다워요. 어, 상대방을 까내리는 어쨌든 되게 적절한 rhyming과 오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수긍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들. <laughs> 소구야? <laughs> 소구오라니.
루피 형은 무서우니 저리 가요. 근데 모자 벗기니까 이 아저씨 탈모.
<laughs>
이름이 알죠? 다른 말로 빰팀 나보다 예쁜 래퍼 성현이는 똑같지. 너 같은 쩌리 천재 땡겨 대표해서 여보 아들이 로스여 제스요.
오. 얘는 어쨌든 까내리려고 되게 작정하고 가사를 썼어요. 근데 하여간에 뭐 쓸데없이 좀 셌네요. 어쨌든 내부 사정이란 게 있고 각자 다 사정이 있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내용까지도 좀 파악하고 썼으면 좋았을 것 같은 내용? 오히려 그런 거에서 더 공감을 얻지 못하고 뭔가 사람들한테 어필하는 데는 예, 그렇게 성공하지 않은 듯 보여요. 예.
데뷔한 지 팔 년째 안 팔리는 인맥 힙합 저스디스 옆에 딱 붙은 딱부 말리기 에 쇼 조회수는
어, 다민이 굉장히 진지하네요, 진짜. 애들 깐 내용 같은 경우는 어, 너무 진지, 그러니까 진지한데 너무 라고 한 게 까야 할 내용의 선을 약간 넘은 느낌? 예. 로스트 깔 때도 영어 가사로 그랬다고, 야, 넌 뭐 기회 날린 거야. 뭐 꺼져 이제. 어쨌든 그 여러 고뇌의 시간들을 감내하고 여기까지 온 사람한테 꼬맹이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고, 그 말리기한테도 팔 년차 래퍼인데 뭐 음원도 음반도 안 나가고 뭐 딩고 라이브 조회수는 존나 낮고, 너도 그렇게 될 수 있어. <laughs> 누구도 모르는 건데 어쨌든 그게 상대방을 까내릴 수 있는 포인트는 되지 않으니까. 어, 나 적어도 내 판단엔 그래요. 예, 내 판단에는 다민아 네가 까야 될 포인트를 좀 잘못 짚은 것 같아. <laughs> 디스에서 까내리는 어떤 그런 분위기는 얘는 알아요. 분위기나 아 그렇지 이런 데서는 어, 이전 이렇게 세게 하고 뭔가 그 분위기는 아는데 그런지 짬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그 포인트 이전에 일단 그 분위기를 잡아가야 될 내용 선정에서 일단 뭐 약간 공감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건 자, 네가 나중에 네가 나중에 네 걸 봐봐 내가 왜 그랬지 하고 진짜 응? 반성할 거야. 오늘 오히려 네가 음, 더 욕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야. 어.
물어봤지 사이먼 도미닉. 근데 왜 사이먼 다미닉?
<laughs>
내 이름을 박아.
네, 이건 못 따라해. 다민이 꼭 생긴 게 강아지 똥.
<laughs>
냄새 안 나? 곧 뚫어줄게 와사비 플로우. 랩 말고 똥을 싸지 아가리로.
오.
이제 모두가 알겠지 얘 거품이네. 짖는 소리만큼은 명품이네. 옷은 봐라 이제 나올.
오. 그 전에 이제 뭔가 크루셜스타가 보여줬던 어쨌든 되게 잘 정론되고 요점이 정확한 랩들, 크루셜스타가 거기서 하지 못한 거는 거기에 모욕을 주는 거였어요. 뭔가 그거를 딱 직시해서 제대로 얘기해 주는데도 불구하고 모욕적이지가 않아. 크루셜스타라는 애 캐릭터 자체가 뭔가 이렇게 상대방을 까내리고 이러는 거에는 좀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듯한, 않은 듯한데, 근데 허성현이 같은 경우는 아주 낭랑하고 그냥 이쁜 목소리로 귀에 하나도 하나도 빠지는 거 없이 다 들리는 그런 발음으로 상대방을 똑똑 씹어대는데, 그것도 다민이 앞에 바로 가서 이렇게 했죠. 어쨌든 내용하고 포인트 너무 좋았고요. 그게 다 들리다 보니까 듣는 사람들도 호호호 이렇게 되는 이런 반응이잖아요. 호호호 그래 그래 그래.
쇼미 포 이제 탈락, 쇼미 나인 이제 탈락, 쇼미 텐 명세 탈락. 더콰이엇 제이펄 그루비룸 다 사자.
와.
근데 이런 또 사자?
오. 지금 그러니까 historical한 사실에 기반한 그런 내용들로 상대방을 빡빡 짓누르는데 뭐 반박할 내용도 없죠, 이건. 예? 와, 세다. <laughs>
너가 몰라 다고 여기 서 있니? 너 가자마자 망했잖아 소울 컴퍼니.
와, 로스 죽인다, 씨발.
이거는 그냥 한 살인데? 근데 다음에 나 땡겨야지. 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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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라는 거야? 나
와, 존나 굴욕적이게 만들죠. 네. 내용적으로 모욕인 게 아니에요. 같은 내용을 하면서도 뭔가 상대방한테 상대방을 까내릴 수 있는 그 포인트들을 되게 잘 알고 있어요. 예. 그게 어떤 제스처든 그 랩을, 랩을 써나가는 어떤 랩의 그 문장의 어떤 단어 하나든 어쨌든 그 포인트를 너무 잘 알고 로스에서 끝났어요, 이 게임은. 예. 뭐 던말리기도 명함을 못 내밀 정도의 뭐 어쨌든 그냥 초특급 디스를 보여줬어요, 지금. 예.
엔에스더블유보다 동안 신동갑 놀라운 건 얘 사실 장원영과 동갑. 얘가 제일 잘하는 건 배달 쿠폰 체지.
이건 허성현이하고 로스에서 끝났어요. 예. 뭐 칸하고 던말리기의 존재가 뭐 얘네가 존재하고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어쨌든 앞에서 존재감 존나 세게 막 상대방을 다 까내려놨기 때문에 <laughs> 얘네들은 진짜 구색만 맞추면 되는. 예. 뭐 이거는 뭐 예, 저스디스 내가 그냥 압살했네요, 그냥. 예. <laughs> 그렇게 결론을 내면 되겠습니다.
진짜 내 얼굴이 있네 여기. 고맙습니다. 이렇게 좋은 여러분들 만들.
<laughs> 큐엠 이 새끼는 너무 속이 좋아. 어? 뭘 당해도 허허허 웃고 그냥 넘어가고.
에휴, 사람이 좋은 건 알겠는데 돼지 캐릭터 말고 이 새끼야. 체급 늘린다 그러놓고 몸무게만 키우려 그래 이 새끼 이거. 어? 이런 캐릭터 말고 이 새끼야. 어? 무서운 덩치, 어, 무서운 덩치 몰라? 진짜 막 때릴 것 같은 제스처도 취해보고 어, 좀 그런 연기를 해도 괜찮아. <laughs> 재밌잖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저스디스 알티팀입니다. 백이십육 표를 더 획득하고 승리했습니다.
더 획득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압도적이네.
더콰이엇
큐엠하고 크루셜스타는 데려갈 거고, 잘해. 크루셜스타는 잘해. 그러니까 특히 얘는 얘 음원 들어보면은 어, 얘는 어쨌든 짬에 쌓은 그 표현법이 있어. 어느 부분에 자기가 어떻게 표현해야 되고 그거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런 이런 레코딩 기술을 쓰고 뭐 이펙터를 뭘 주고 등등을 알아. 그래서 소리를 좋게 만들 줄 아는 애야. 지금 앞에 베테랑 둘을 일단 데리고 가면은 다민이하고 윤인데, 아휴, 일단 디스전만 놓고 보면 다민이를 떨어뜨리는 게 맞아. 어. 근데 앞으로 걸 생각하면은 다민이는 데려가는 게 맞아. 근데 윤희는 아까 일 라운드에서 이겨버렸으니까 또 뺄 수가 없네. 아, 그렇다면은 다민이가 빠지겠네? 어, 지금 크루셜스타나 큐엠은 뺄 수가 없거든, 내가 보면. 지금까지 짬을 잘 보여주고 있고, 와, 그래서 니네가 역대까지 살아있었구나라는 어떤 그게 납득이 될 정도로의 실력이니까. 어쨌든 디스전의 결과로 보고, 아유, 다민이가 빠지겠네. 아쉽다. <laughs> 나, 아, 다민이 빼기 싫어, 나는. 어, 난 다민이 데려가고 싶어. 일 대일에서 윤이 이겨버렸으니까. 어, 졌으면 몰라. 졌으면은 윤을 뺐을 수도 있어. 졌으면. 에이, 그러네.
다민이입니다.
에이, 아깝다.
입니다.
아깝다. 응. 이런 초짜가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뭐 대단한 거니까. 어쨌든 이번 시즌에서 탤런트적으로는 하여간 다민이, 그리고 뭔가 아 얘는 진짜 노력형 천재다라는 뭐 고은이, 이런 등등의 이제 여성 뮤지션들이 두각을 나타낸 케이스인데, 어쨌든 드러났던 것들이 상반되는 것들이어서 뭐 재미가 있었지 되게. 뭐 어쨌든 여기서 떨어져야 되는 수순이니까 떨어진 거고, 뭐 나중에 또 어떻게 되나 두고 보자고. 어, 다민이 어쨌든 여태까지 수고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예, 매진하여 재밌는 소리와 모습도 보여주기 바랍니다. 다민이 수고했습니다. 요번 디스전은 뭐 그냥 던말릭하고 큐엠전이네. 그 사이에 이제 로스가 있으면서 더 재미가 있었고요. 예. 솔직히 이 정도가 임팩트, 이 정도 임팩트 있는 디스전은 뭐 전 시즌에서도 기억이 안 나요. 아, 이건 묵직하면서도 뭐 히스토리를 아는 사람들한테는 재미를 두 배로 주는 그런 디스전이었으니까. 어쨌든 온라인으로 서로 싸웠던 그런 배틀들의 뭔가 종지부를 찍는 배틀로서 적합했다고 봐요. 큐엠하고 이제 던말릭 피처링 로스였다. <laughs> 어쨌든 수고 많이 했습니다. 응.
육 차 미션인 팀 디스 배틀은 어, 이렇게 막을 내리고 각 팀의 래퍼들이 한 명씩 나갔는데 음, 아니네요. 두 팀에서 두 명 나갔네요. 굉장히 오랜 시간 촬영을 해서 두 명 내보냈어요. <laughs> 자, 열여섯 명에서 열네 명 됐어요. 네. <laughs> 아, 길다 길어. <laughs> 와, 이것도 어떻게 다음에서 얼마나 떠, 어떻게 떨어뜨리려고 이걸 이렇게 두 명밖에 안 떨어뜨렸지 이거? <laughs> 아, 그래?
여기서 디스가 끝난 게 아니라.
내용이 더 있어? 어우, 목이 길어. 어? 얘네 둘 중 하나라고? 이건 아니지. 야, 씨. 베테랑급 두 명 중에 한 명을 떨어뜨리고 꼬맹이를 그냥 올려간다고? 지금 이번 시즌에 보여주지 않고 그냥 떨어뜨린 애들이 많잖아 지금. 그거 뭐 그냥 이번 시즌 특징인가 보지. 그거 뭐 어쩌겠어. 이미 이렇게 됐는데.